어, 여기는 대통령 제이 집무실과 세종국회의사당이 건립 예정인 원수산 전월산 아래 세종중앙호수공원입니다. 강남 재건축 아파트 가격은 삼십억 원 가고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는 오십억 원이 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서울시는 용산의 백 층 규모의 국제업무단지를 조성하고 있고 압구정 재건축 오십 층 높이 일만 사천오백이십 채, 경부고속도로 한남 아이씨부터 양재 아이씨까지 지하고속도로와 지상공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정부는 양재 아이씨부터 기흥 아이씨까지 지하고속도로를 추진하고 있고 용인 반도체에는 오백육십이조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수도권은 스물세 개의 전철과 지하철이 거미줄처럼 엮여 있는데 지하 사십 미터 아래에서 주요 도시를 삼십 분대에 주파하는 광역급행철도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수서에서 동탄까지는 개통이 되어 이십 분대에 이동하고 있습니다. 위 이런 모든 시설이 완공되면 서울 아파트는 오십억 원대, 강남 아파트는 백 원대, 백억대 시대가 올 겁니다. 지방 아파트는 삼억 원도 안 가는데 강남 아파트 백억대 시대가 온다면 이건 부자와 서민 간의 양극화로 <coughs> 대한민국은 몰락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수도 서울에서 국가의 중심 기능을 지방으로 이전시켜 진정한 국토 균형 발전의 시대에 지방이 부흥하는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서울 재개발 재건축 개발과 일기 신도시 재건축 등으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또다시 폭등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특별, 세종특별자치시는 이천이십 년 대통령 제이 집무실과 이천삼십일 년 세종국회의사당 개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도로, 수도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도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대통령 제이 집무실과 국회의사당으로는 부족하고 대-, 삼성 등 대기업과 서울대 등 대학도 이전시켜야 합니다. 수도권 안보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방도 잘 사는 시대를 위하여 국토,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이제 우리는 수도권에서 기업 대학의 지방 이전도 추진해야 합니다. 수도권의 안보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방도 잘 사는 시대를 위하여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이제 우리는 수도권에서 기업 대학도 지방 이전을 추진해야 합니다.
세종 오백 년 수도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세종 오백 년 수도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삼성, 서울대 등도 세종 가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삼성, 서울대 등도 세종 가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